전형근은 들배지기, 김철겸은 변칙기술.
예, 전형근 선수는 아주 강력한 들배지기 기술을 구사를 하는 선수고요. 김철겸 선수는 장기전에 이은 변칙 기술을 굉장히 잘 구사하는 선수입니다.
앞서 선수 간의 맞대결이 있었고 지금 이번 판도 선수 간의 맞대결. 청사빠가 전형근, 홍사빠가 김철겸입니다.
이제 댓글 이렇게 보면은 지금 직관 오신 팬분들을 부러워하는 또 팬분들이 많이 있네요.
또 아까 박수갈채가 쏟아졌을 때는 제 가슴도 좀 뭔가 웅크래지더라고요.
그쵸?
팬분들이 이제 호응을 그래도 어느 정도 하면서, 물론 이 코로나로 인해서 거리두기와 함께 함성이나 소리를 지르는 형태는 좀 안 되지만 그래도 박수와 함께 사진을 찍어주시는 분도 계시고.
또 이제 관중석을 또 비춰주고 있습니다. 정말 너무 기분이 좋네요. 이렇게 팬분들도 얼마 만에 뵙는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경기장에서.
자, 이 두 선수의 맞대결. 이 홍사빠의 김철겸 선수는 뒤집기도 또 주특기로 사용할 줄 아는 선수입니다.
예, 장기전 상태 이후에서 아주 굉장히 여러 가지 기술을 잘 사용하는 선수입니다.
그래서
김철겸 선수.
김철겸, 홍사빠 카드를 한 장 안고 출발하겠습니다.
예, 최정만 장사 실물 굉장히 잘생겼습니다.
팬분들이 또 최정만 장사의 팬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셨네요.
그쵸. 또 제라클래스님은 포스가 장난 아니죠.
그렇죠. 금강급 1조 예선
자, 두 선수 지금 전형근 선수는 지금 첫 타임을 본인의 페이스로 갖고 오기 위해서 자세를 아주 잘 잡고 있죠.
모두 네
안다리!
치열하게 맞붙고 있습니다. 자, 다시 서로 틈을 보고 있고요. 그대로.
자, 그대로 가서는 되었습니다. 자, 이제 김철겸 선수의 페이스대로 왔네요.
자, 과연 어떻게 이어질지.
자,
또 잡채기 형태가 나왔습니다만 적중되지 못했습니다.
전형근 선수는 등사발을 잡았으면은 앞으로 붙어줘도 저렇게 빠지면 안 돼. 등사발을 잡았는데 저렇게 빠지면 안 됩니다. 들어가 줘야죠, 앞으로.
전형근 등사발 잡았습니다.
네, 등사발을 잡았을 때는 앞으로 붙어줘야 되는데, 또 바로 놓치게 되네요, 또.
너무 떨어져 있습니다. 시간은 계속 흐르고 있습니다.
김철겸 선수 또 이제 밑으로 파고들 준비를 하네요.
자, 과연 어떻게 될지. 끝까지 무릎을 꿇었습니다. 김철겸이 승리를 거두면서 1대0.
김철겸 선수, 변칙 기술 굉장히 좋습니다.
자, 다시 보겠습니다.
전형근 선수 무릎을 탁 꿇네요.
끝까지 버티고는